동료는 내가 지킨다.
모든 준비가 끝났다.
저도 여러분을 돕겠어요.
살살해. 나도 즐길 거리는 있어야지.
약해지면 안 돼. 지켜주세요.
그렇잖아도 살살하고 있다고.
아직
조금만 힘을 줘도 부서질 것 같거든.
얕보지 마!
관역으로 딱 좋은데?
물의 가호를 다시 일어설 거야. 물의 보호를.
힘껏 피해보시지.
아직이야. 더 할 수 있어.
관역으로 딱 좋은데?
물의 가호를. 약해지면 안 돼. 우리를 지켜주세요. 다시 일어설 거야.
어디 이 정도는 참을 수 있겠지? 못 참으면 실망할 거야. 힘껏 피해보시지.
지켜주세요. 물의 보호를. 다시 일어설 거야.
관역으로 딱 좋은데?
약해지면 안 돼. 더 할 수 있어.
하나, 둘, 셋. 시작.
지킬 수 있는 힘을. 물의 보호를.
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으려나? 벗어날 수 있겠어? <laughs> 멈춰 있으라고. 내가 만족할 때까지. <laughs> 힘껏 피해보시지.
물의 보호를.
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으려나? 벗어날 수 있겠어?
도움이 필요해요.
<laughs> 멈춰 있으라고. 내가 만족할 때까지.
해치워라!
관역으로 딱 좋은데?
지킬 수 있는 힘을. 우리를 지켜주세요. 다시 일어설 거야.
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으려나? 벗어날 수 있겠어?
언니만 믿어.
멈춰 있으라고.
믿어요, 언니.
내가 만족할 때까지.
미안해요. 저 때문에.